합니까? 아니잖아요. 아굴은 인생을 보고 기도한 거예요. 내가 죽기 전에 이렇게 어, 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살았고 지금 중년이 돼서 이렇게 살았는데 사람들 보니까 다 그래. 근데 내가 이렇게 하나님 기도해야겠어. 이런 성찰이 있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굴의 기도는 단순히 두 가지 소원을 나열한 것을 넘어섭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이 다하기 전에 이 기도가 반드시 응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는 아굴이 이 두 가지를 간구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는지를 보여줍니다. 내 인생에서 꼭 이렇게 살고 싶다. 간절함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기도, 솔로몬의 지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쓰는 사람이 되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왕국에 세웠는데 자기도 이 왕국을 어떻게 다스릴지 모른다. 지혜가 필요하다. 솔로몬의 기도는 그런 거였어요. <coughs> 왕에 대한 책임과 인생을 자기에 맡겨진 사명을 이루고자 하는 기도였어요. 여러분 기도는 어떤가요? 저도 하나님 쓰임받는 기도를 늘 합니다. 쓰임받고 싶어요. 이렇게 끝나서는 안 되는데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좀 헌신된 삶인데 쓰임받고 싶다. 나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싶다. 이 평생의 소원이에요. 죽기 전에 이걸 보게 해주십시오, 주님. 제가 쓰임받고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된 삶을 살고 싶습니다. 말씀을 증거하고 선교를 해가고 많은 사람이 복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것이 제 소원이에요. 여러분 어떠세요? 아굴의 기도처럼 이 땅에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고 꿈을 이루는 걸 봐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 우리의 기도는 대부분 건강, 재물, 성공과 같은 당장의 필요와, 필요와 욕구에 집중되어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러한 기도도 중요한데 아굴은 자신의 영혼이 하나님과 관계 그리고 진정한 삶의 만족을 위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의 기도는 물질적인 풍요나 세상적인 성공을 넘어선 영적인 성숙과 삶의 근본적인 의미를 추구하는 지혜로운 간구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간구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영원한 가치를 지닌 것, 하나님 나라와 그를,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아굴처럼 자신의 생이 다하기 전에 반드시 응답되기를 바라는 간절함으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정돈되고 온전히 세워나가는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굴의 기도에 도전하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죽기 전에 천국과 지옥을 보는 것. 어떤 사람에게 기도하더라고요. 죽기 전에 천국과 지옥을 보고 싶습니다. 청소년 집회에 갔는데 유명한 교회, 제가 중고등부 전도사를 할 때 청소년 집회 갔는데 열 명, 열대 명 데리고 갔는데 그 목사님이 선포를 하니까 애들이 막 지옥을 보는 거예요. 지옥. 아! 소리 지르고. 그러니까 그 교회가 급성장하죠. 지옥을 봐야만, 천국을 봐야만 영원한 가치에 대한 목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 소원 없습니까 혹시?
두 번째, 오늘 아굴의 기도에서 헛됨과 거짓을 멀리하지 마소서라고 기도해야 돼요. 아굴의 기도 첫 번째 기도 이렇게 했어요. 헛됨과 거짓을 멀리하게 하소서. 팔 절에 있는 말이에요. 여러분 삶도 헛됨, 거짓을 멀리하게 하소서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보면 헛된 거예요. 다 거짓이에요. 이어지는 팔 절 상반절에서 아굴은 첫 번째 간구를 드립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을 내게서 멀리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이 기도는 진실하고 정직한 삶을 살고자 하는 아굴의 간절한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헛된 것은 무엇일까요? 이는 아무런 가치나 의미 없이 사라져버리는 것, 허무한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의 쾌락, 일시적인 성공, 물질적인 집착 등은 우리를 잠시 만족시킬지 모르지만 결국 헛된 것으로 판명이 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육십, 칠십 대 보세요. 다 헛된 거였어요, 사실은. 우리는 때로 헛된 것을 쫓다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게 나이가 들어보면 안 돼요. 아, 헛되구나. 하나님 만날 날이 가까이 오면 헛된 것을 멀리하고 진실된 것, 고귀한 것, 고고한 것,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하고 싶은 열망이 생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굴이 기도했던 내용은 거짓말을, 거짓말을 멀리하게 하옵소서. 이 말, 진, 말 그대로 진실을 왜곡하는 것, 거짓말은. <clears throat> 하지만 더 나아가 이는 자신을 속이고 타인을 기만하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지 못한 삶의 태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정보와 이미지 속에서 살아가면서 진실과 거짓을 분별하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다 만들어준대요. 에이아이가 이 사람의 그 영상을 하면은 이 사람이 말하는 것까지 다 해서 한 설교 영상을 한 삼십 분만 에이아이한테 입력시키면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을 다른 어떤 내용을 써갖고 말하게 하면 다 그렇게 얘기한대. 거짓. 이렇게 세상은 지금 거짓의 홍보 속에, 거짓의 정보 홍보 속에서 넘쳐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미디어를 통해서 끊임없이 유혹하고 왜곡하는 메시지가 넘쳐나면서 우리 자신도 때로는 자기 합리화를 통해 진실에서 멀어지기도 합니다. 세상의 주요 정보 중에 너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라, 너 자신만을 위해서 행복하게 살아라, 이런 메시지가 굉장히 많아요. 포스트 모더니즘 사고 그렇잖아요. 너만 잘 살면 돼, 너만 행복하면 돼, 나만 잘 살면 돼, 이런 메시지가 영화나 드라마나 모든 거에 다 있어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 메시지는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라!
이웃을 섬기며 사랑하면 행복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가치 기준을 버리고 참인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가치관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기도할 것은 헛된 것을 멀리하게 하시고 거짓말을 멀리하게 하시고 거짓된 세상의 정보를 멀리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돼요. 너무나 많으니까. 우리 아이들 키울 때도 세상의 그런 정보를 듣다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 자녀들도 그렇게 변화되기 쉬워요. 너만 아는 이기주의로 빠지기 쉽다는 거죠. 아굴의 기도는 우리가 세상의 유혹과 거짓에 물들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순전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온전히 세우고 이웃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헛되지 않게 해주시고 헛된 것을 멀리하게 해주시고 거짓된 삶을 멀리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세 번째, 오늘 아굴의 두 번째 기도는 내용은, 세 번째 장의 두 번째 그 내용은 가난도 부요도 아닌 만족의 양식으로 먹여달라는 거예요. 가난도 부요도 아니다. 우리는 그냥 부요를 선택하고 싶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존 웨슬리가 했던 것처럼 많이 벌어서 많이 나누고 싶어요, 사실은. 근데 사실은 그게 잘 안 돼. 많이 벌어서 많이 가지면 이기적이 돼, 사람이. 교만해져. 그게 참 힘든 겁니다. 팔 절 하반절에서 구 절까지는 아굴의 두 번째 기도가 나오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진실된 기도 아니에요? 두려움에 벌벌 떠는, 내가 그런 사람 되기 싫어요, 하나님. 하나님, 가난해서 응? 막 도둑질하고 그러면 되겠어요? 좀 도와주세요. 이런 간절함이 묻어나는 기도예요. 이 기도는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줍니다. 아굴은 극한의 가난도 지나친 부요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필요한 양식, 즉 하나님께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는 삶을 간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인 중용의 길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아굴은 부하게 되는 것을 두려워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굴까, 누구냐 할까 하오며. 그렇죠. 우리는 다 안 그런다고 하지만 사실은 대부분 다 그래요. 배가 두둑하고 만족하면 교회 가기 싫어지고 뭐 금식 뭐하러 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부유함은 종종 자기를 교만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잃게 만듭니다. 모든 것을 자신의 힘으로 이룬 것처럼 착각하게 하고 결국 하나님을 부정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수성가사의 위험성은 내가 이룬 것처럼 착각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밤낮 설쳐가면서 이룬 것처럼 착각하는 거예요. 사실 그건 착각이야, 말 그대로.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주고 건강을 주고 일터를 줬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자수성가도. 역사 속에서 많은 왕들과 부자들이 하나님 믿고 자신들의 부와 권력을 숭배하다가 패망한 것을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우리 역사를 통해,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다 봤어요. 우리 고려시대 때 무신, 무신정변시대 있잖아요. 무신의 시대. 다 자기는, 예? 다 이 권력으로, 이 칼로 권력을 잡으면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걸 꿈꿔요. 그런데 딱 대부분 안 그래. 고려시대도 무신정권, 다 무신정권을 보니까 그런 드라마 봤잖아요, 여러분. 다 그래, 다. 한두 명 빼놓고 다 그랬어. 권력을 남용하고 부를 챙기고 우리 역사를 통해서 또 증명이 됐습니다. 아굴은 왜 가난하게 되는 것을 두려워했을까요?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다. 극심한 가난은 사람을 절망하게 하고 때로는 죄악의 유혹에 빠져.